저는 진짜 이십 대 친구들이 워라밸 안 했으면 좋겠어요. 자신이 투자한 것은 어떻게든 노력으로 돌아오게 돼 있거든요. 다만 그 결과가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워라밸이라는 단어로 그 전부를 부정해버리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지금 워라밸 하잖아요? 그럼 나중에 워라밸 못해요, 여러분. 나는 긍정적으로 내 삶이 좋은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느 날 누가 그러는 거예요. 아이샤, 너 참 안 됐다. 너는 워라밸이 없는 삶을 살고 있구나. 그 한마디가 저에게 많은 생각을 하게 했던 것 같아요. 한 회사를 운영을 하면서 아니면은 목표했던 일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 상황에서 남들과 똑같은 시간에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뭐 휴일을 다 즐기고 이러는 거는 사실은 불가능한 상황이거든요. 또 중국이라는 특성상 저희는 이십사 시간 내내 대기를 해야 되는 입장이라서 뭐 퇴근 후에 밤에 휴식을 가진다든지 뭐 연락처를 차단해 놓는다든지 이런 거는 상상도 할 수가 없어요. 제가 워라밸을 지금 하지 못하고 있다고 해서 제 삶이 불행한 거는 아니거든요. 또한 제가 지금 워라밸을 하지 못한다고 해서 제 삶이 안 좋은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건 아니에요. 제가 봤을 때는 점점점 좋은 쪽으로 가고 있고 제 삶이 좋은 쪽으로 갈 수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제가 워라밸을 하지 않아서이기 때문이에요. 직장생활 플러스 사업을 하는 저 십여 년의 시간 동안 여전히 저는 워라밸을 지키고 있지 못하지만 그래도 점점점 쉬고 싶을 때 쉴 수 있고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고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고 어머니 아버님께 조금씩 용돈도 드리고 이런 생활을 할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근데 제가 왜 워라밸이라는 말을 듣고 속상해 하냐면 이건 진짜 꼰대 같은 생각인데 워라밸이 뭔데? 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워라밸이 뭐예요? 주말에 쉴 수 있는 것? 주말에 커피숍 가고 남들처럼 뭐 여행 가고 일본 잠깐 갔다 오고 쇼핑하고 명품 사고 맛집 가고 오 일 일하고 이틀 쉬면 워라밸인가? 여덟 시간 근무하고 잠자는 시간 있으면 워라밸인가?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모든 사람마다 성격과 가치관과 하고 싶은 일과 하는 일이 모두 다른데 어떻게 똑같은 워라밸의 기준을 적용할 수 있는 거지? 저희 중국 직원들도 한국 기준으로 보면 되게 워라밸이 없는 삶을 살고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그들이 불행한가? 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물론 이게 사장의 마인드고 제가 모르는 걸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그들을 보면은 나름대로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그렇게 동력, 불을 지피려는 사람한테 너는 워라밸이 없어 라고 말하는 게 저는 어떻게 보면 또 다른 폭력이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일하면서 되게 보람을 느낄 때가 저희 직원들이 저희 회사에서 일하면서 집 사고 결혼하고 차 사고 자신의 필모그래피를 쌓으면서 경제적으로도 뭔가 하나하나씩 차곡차곡 이뤄가는 게 되게 좋거든요. 워라밸이 나쁘다는 건 절대 아닙니다. 저도 그런 삶을 원하고 있고 다만 하나의 워라밸이라는 단어로 서로 다른 연령대에 서로 다른 기간, 서로 다른 단계의 사람을 평가할 수 있냐라는 생각이 들어서요. 제가 단순히 직원들을 위해서 매일매일 열심히 일을 할까요? 저희 직원들이 저를 위해서 일을 할까요? 제가 믿기에 자신을 희생하는 사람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돈이 됐든 결과물이 됐든 성취감이 됐든 자신이 투자한 것은 어떻게든 노력으로 돌아오게 돼 있거든요. 다만 그 결과가 돌아오는 데는 시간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보통 사람인 경우에는 더욱더 누구든 길든 짧든 투자하고 노력하고 기다리는 시간이 필요하고 젊을수록 어릴수록 경험이 부족할수록 그 시간은 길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워라밸이라는 단어로 그 전부를 부정해버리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 마치 열심히 일하면은 loser가 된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제일 중요한 건요. 지금 워라밸 하잖아요. 그럼 나중에 워라밸 못해요, 여러분. 저는 진짜 이십 대 친구들이 워라밸 안 했으면 좋겠어요. 이거는 정말 꼰대 같은 생각이긴 하지만 제 생각은 그래요. 왜냐면은 저희가 기나긴 인생 속에서 정말 전력 질주를 할 수 있는 체력이 되는 시간이 얼마 없단 말이에요. 그럴 기회를 주는 시간도 얼마 없어요. 우리가 나이가 들면은 보는 시선도 많아지고 잃을 것도 많아지기 때문에 그렇게 전력 질주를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돼요. 저는 진짜 웃긴 게 왜 워라밸이 중요하면 스무 살부터의 워라밸, work and life가 진짜 중요하다면 그러면은 열아홉 살까지의 수험생들한테는 왜 그 말 안 해요? 우리 아무도 중고등학생들한테 워라밸 얘기 안 하잖아요. 너 진짜 라이프 밸런스가 중요하니까 나중에 공부해라 얘기 안 하잖아요. 왜냐면 우리는 스무 살 전에 대학을 가야 되고 그 시간에 이걸 꼭 해내야만 하니까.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게 내 노는 시간과 내 여유를 포기하고 공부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전 이십 대 때도 똑같아요. 내 경력을 쌓기 위해 어떠한 결과를 내서 사람들에게 증명하기 위해서 전력 질주를 해야 돼요. 만약에 중고등학생이 엄마한테 엄마 나 오 일 진짜 열심히 공부했으니까 나 워라밸 맞춰야 돼. 주말 이틀 동안은 쉴게. 이러면은 엄마한테 등짝 스매싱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다 아는 사실은 어렸을 때 우리가 한 개인으로서 성공하는 거 혹은 확실한 내 길을 만드는 거, 그거 대학 가는 것보다 어렵습니다. 안타까운 일이지만 저희는 태어나면서부터 어느 정도의 틀을 가지고 태어나요. 붕어빵 틀에서는 붕어빵이 나오고 호두과자 틀에서는 호두과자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근데 우리가 남들보다 더 노력하는 거는 자기가 갖고 있는 틀을 깨기 위해서인 거예요. 저 또한 제가 갖고 있는 틀이 누군가에게는 좋아 보이고 누군가에게는 부족해 보이겠지만 그것과 상관없이 내가 다른 틀로 가고 싶으니까 지금 최선을 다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적어도 사업하고 싶은 사람들은, 아니면은 자기의 틀에서 나오고 싶은 사람들은, 남들과 다르게 살고 싶은 사람들은 남들이 말하는 대로 살면 안 돼요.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더 나은 자신을 위해서 노력하고 매일 피를 쏟는 듯한 열정으로 사시는 분이 계시다면은 그런 워라밸이란 말에 흔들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결과와 상관없이 할 수 있는 워라밸을 포기하고 이렇게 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멋있는 사람에게는 좋은 결과가 올 수밖에 없다고 또 믿고 있어요.